안녕하세요, 신이난 김선장입니다. 통영 2일차 루나호 오늘 이틀째 이렇게 나왔는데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5m, 20m 권에서 나온다니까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눔이 하나 또 오늘도 오모리그 집에 나눔이 하나. 지금 한 마리씩 계속 올라와요, 한치들이. 채비는 지금 이타메깔 채비에 예, 카키색과 중간에는 핑크, 맨 위에 지금 연두색 달았고요. 여기 오모리그 채비에는 핑크색, 지금 핑크색 달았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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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왔어. 20 20 20. 자, 오늘 첫 한치 한 마리 올라옵니다. 아, 오늘 어디 올라오냐 봐보자. 어디 올라와. 차차차. 핑크씨 한 마리 올라왔네. 핑크씨. 자, 오늘 핑크씨 첫 한치 올라왔네요.
19! 19m 있죠.
자, 20m 첫 핑크씨 한 마리 올라왔어요. 한 18m, 18m에 맞춰놓고, 자, 16m권에 맞추고, 좋았어. 들어봅시다. 흔들어봐. 흔들어, 흔들어. 이건데. 오케이. 자, 18. 자, 이번에는 아수라에 한 마리 올라왔네요. 아수라에. 아수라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작지만 그래도 오늘 두 마리째 한치 올라오네요. 오! 깜짝아. 와. <laughs> 오늘 정신없다, 정신없어. 와. 왔다, 왔다, 이거 왔다, 이거 왔다, 저거 왔어. 저거 왔어, 저거 왔어, 저거 왔어, 저거 왔어.
내가 갈까?
예, 저거 왔어, 저거 왔어. 아니, 사정없이 들어가, 사정없이, 사정없이 들어가.
아, 16!
16, 16.
16! 16.
봐봐. 방금, 지금도 올라오는 게 아수라에 올라왔네, 아수라. 아수라에 딱 올라왔네. 아수라로 교체하고.
아수라?
예. 감사합니다.
아, 여기 오모리 이 채비가 잘 물면 참 재밌는데 뭔가 아니에요 이거? 야, 근데 어떻게 지금 오모리가 한 번도 안 무냐? 좀 더 낮춰볼까? 왔다 왔다. 오, 뭐야, 한번 펑친데. 거기였나? 에헤.
17! 17!
입질들이 들어오는데. 왔다, 왔어. 한 마리 왔다. 그차, 요거 오징어냐 뭐냐? 한치다. 한치, 한치. 한치 맞지? 예, 한치. 야, 이거 잡기 어렵네. 잡기 어려워. 그나마 녹색으로 바꾸고 나서 지금 한 마리 잡았네요. 아이고, 어렵다, 어려워. 제가 액션법이 안 좋나요? 액션법이 안 좋아서 안 무는 건가? 왔다, 왔다. 오케이, 왔다. 19m 정도 되겠는데, 19.
19!
녹색으로 바꾸고 난 이후에 두 번의 입질을 받았네요. 두 번의 입질을. 녹색 바꾸고 난 이후에. 우차차차차. 야, 드래그를 너무 풀었나봐. 좀 더 잠가야 되겠어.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야, 이 녹색 바꾸고 오늘 두 마리째 오모리그에 올라왔네요.
17! 17!
왔다. 나 16. 어우, 핑크씨. 나의 사랑 핑크. 지금 현재 오모리에 3마리, 그 다음에 다단채비에 3마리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왔다. 너 몇 미터야? 20m인가?
오, 크다.
아니요, 그렇게 많이 안 큽니다. 그렇게 많이 안 커. 추 20호에서 15로 바꾸고 난 다음에 입질 한번 받았어요. 뭐 방금 뭐 펀치로 한번 뻥 때리던데. 왔다. 오케이, 왔다. 16. 16 정도 돼요. 야, 방금 펀치 한번 때리더니 한번 저킹하고 놔뒀더니 그냥 가져가네. 사이즈가 좀 된가 봐.
오, 사이즈 좋다.
차, 차. 아이고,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그래도 이렇게 올라오니까 일단 기분은 좋네요. <laughs> 아차, 좋아. 진짜 오늘 요거 와, 거치는 건 전혀 반응이 전혀 없네. 희한하게. 거치돼요? 한번 봐볼까요? 뭐 없는 것 같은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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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 있다, 있다, 있다. 와, 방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이.
겁나, 한 미터급이 올라오면 복잡하다. 응. 그래, 갑자기 묵직해져 보더라고. <laughs> 왔다, 왔다. 야, 나 동생 왔다. 왔어, 왔어, 왔어. <laughs> 왔어, 왔어. 와, 이건 20m가 좀 넘는데요? 한 20, 한 3m 되겠대요. 한 23 정도 돼요, 지금. 저는 처음 했을 때 19마리. 그 다음에 이번에 갔을 때 21마리인가 잡고, 그 다음에 51마리, 50마리인가 51마리인가 잡고, 어제 30마리 잡고, 그래서 오늘 현재 지금 10마리째 잡고 있네. 녹색 계열로 바꿀래. 자, 다시 한번 얘기를 딴 걸로 한번 교체를 한번 해봅시다. 아까 녹색으로도 몇 번 잡았으니까 이걸로 놓고 녹색으로 한번 해봅시다. 녹색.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우와, 사이즈 봐라.
와, 크다. 진짜 크다. 와, 진짜 크다.
한번 보여주시죠.
그니까요. 진짜 크네. 와, 진짜. 나도 아직도 이런 거 안 잡아봤는데. 우와. 진짜 무게도, 와, 무게, 이거 봐보세요. 무게도 어마어마하네. 진짜 크죠? 야, 나도 이런 거 아직 한 번도 안 잡아봤는데. 무게가 솔철하네요. 와, 이거 막 진짜 부럽다, 이거. 봐보세요. 진짜 한치 되게 커요. 와, 크다, 커. 진짜 커. 무게도 솔철하고 막.
16m 농어인데
와, 진짜 커. 우와, 부럽다. 나도 저 한 마리 잡았으면 집에 가고 바로 그냥 회로 그냥 먹어버릴 건데. 우와, 진짜 크다, 진짜. 진짜 크네. 우와.
오, 나도 큰 거 잡고 싶은데.
회장님, 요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예? 아, 더 크다고요? 우와, 더 커요? 와. 아까 거도 진짜 컸는데 이건 더 크네, 더 커. 우와. 저거 뭐 비교. 와, 크다, 커. 제게 지금, 제 거 지금 요만하거든요. 제 거 지금 요만한데, 제 거 요만한데 세상에 봐보세요, 한치. 이거 뭐야, 이거 사이즈가. 이거 봐보세요. 하나, 둘, 셋. 완전히 그냥, 비교가 너무 된 것 같아. 이거 봐봐요. 나도 이런 거 한 마리만 잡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부지런해서 한번 저도 낚아볼게요. <laughs> 아니, 나는 맞춰놨는데도 안 물면 어떡해. 어? 좀, 17로 맞출까? 17라도? 17로 맞춰봐. 17. 17로 맞춰봐. 17로 맞춰. 차, 차, 차. 왔다. 빠져, 에이, 빠졌다. 빠져버렸어. 왔는데. 촉수를 가져갔는데. 아, 이거 참. 오.
왔어요, 왔어요. 16이 왔어요.
자, 10m급까지 올라와 버렸네요. 자, 오늘은 일단 여기서 방송 마치고요. 통영 이 루나호를 타고 지금 2일차 이렇게 했는데 아직도 실력이 없다 보니까 30마리 잡고요. 오늘은 12마리. <laughs> 다섯 번째 나온 것 중에 최고로 저조한 것 같아요. 뭐 바다라는 게 어쩔 수 없기 때문에 <laughs> 또 이렇게 준 만큼 감사하게 받고 힐링했다는 마음으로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한치 낚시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